아이고 네. 좋습니다. 푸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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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실버레이크 골프장에 와 있어요. 오늘 화요골프 정기 어, 모임하는 날이라서 오늘 이곳 실버레이크에서 저희가 라운딩을 합니다. 여기 실버레이크는 한국 분이 운영하시는 골프장이에요. 그래서 골프장도 굉장히 멋있고 예쁘고 좋은 홀들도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예쁜 자연도 보여드리고요. 우리 멤버들 골프 플레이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a okay? 예, 오늘 이렇게 네 명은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예. 네. 한번 파이팅 한번 하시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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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굿샷. <laughs> 오, 고 야, 1조는 공이 다 가운데로 갔어. 내려오세요. 아, 2조 2조 화이팅. 3. 화이팅. <laughs> 잘 치시고 오늘 1등하셔서 모자를 득템으로 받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언니 굿샷! 만만 어? 언니 굿샷! 언니 완전 굿샷! 오케이 오케이. 나이 오케이. 오케이 오 3조 입장. 키박스가 <laughs> 없어. <laughs> 오 굿샷! 와, 굿샷. 야. 오. 화이팅! 잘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사조 입장. 하이 친구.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 오늘 사주는 예상 파가 모두 몇 개입니까? 라라가 한 다섯 개. 아니면. 그 다음에 예나 씨가 뭐한 여섯. 아, 우리는 7개? 부담 주면 못 한다 그래 가지고. 어. 그냥 편하게 그랬어. 치기로 했어. 네개 해보게. 아. <laughs> 겨우? 매일의 경선에 또. 네. 야, 사조가 뭐? 오조 입장! 네. 안녕! 찍는 순간 화이팅 한번 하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오케이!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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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티샷 그래 티샷이 이렇게 나가줘야지 기분이 좋죠. 오케이 오, 오조 화이팅. 어, 저희 화요골프는 어, 90대 보기 플레이어부터 1 20타 치는 왕 초보까지 다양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저희 현재 멤버는 30명이고요. 내가 잘 치겠다 하고 경쟁을 하는 것보다는. 서로 도와주고 또 서로 끌어주면서 또 같이 재밌게 우리 이 골프 클럽을 통해서 운동 그 다음에 침묵 실력 향상까지 여러 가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I cause i'm we we're tired baby i'm a lullaby in my daylight okay. oh, i nice. <laughs> uh, miss you i uh, miss you uh, i miss, uh, miss those days oh like for how i miss you i miss those days 잘했다. 아 나이스. 어, 들어봤어. 어, 오늘의 각 팀별로 팔을 다 합산해서 파가 가장 많이 나온 팀이 오늘 상품을 받습니다. 상품은, 썸머, 비치, 햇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 모자를 타려고 각 팀마다 아주 살벌하게 팔을 네, 타고 네. 있습니다. 앞으로 꼭 하고 공을 만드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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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게 쳐야지. 야 스윙 이쁘게 나왔다. 자, 어, 그냥 나이스 오늘 더운데 라운딩 하느라고 다들 힘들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b 이